대원미디어가 올라와 있네요. 대원미디어 15,800원에 지금 비중 10%를 이렇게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. 15,800원에 비중 10%면 저는 좀 더 들고 가셔도 괜찮다고 봅니다. 지금 잘 잡으셨고요. 여기서 매도할까요? 라고 질문하셨는데 이건 이제 매매 방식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. 단기적인 성향을 가졌다고 한다면 사실 매도해도 되는데요. 저는 지금 이 자리 너무 잘 잡았거든요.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머물고 있는 자리에서 사가지고 기다리는 것 자체가 사실은 원래 어려워요. 근데 대원미디어가 지금 이렇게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나쁜 기업은 아니란 말이에요. 거기다가 지금 컨텐츠 만화 쪽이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예전부터 얘가 지금 나 혼자만 레벨업인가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이야기 나왔었을 때부터 주가가 상당히 시세를 냈던 기업이고 지금도 이제 컨텐츠가 뭐 지금 뭐 범죄도시도 벌써 600만이 넘었다고 하죠. 그래서 영화 산업이라던가 애니메이션 산업, 컨텐츠 산업들이 좀 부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얘 한 번 더 튀어오른다. 그래서 조금 길게 보고 가져간다면 지금 매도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이건 그냥 좀 더 끌고 가는 전략이 맞다 생각이 들고요. 끌고 갈 때 25,000원대까지 보고 가져가시는 게 맞는데 끌고 간다면 리스크가 있어요. 뭐냐면 주가의 변동성이죠. 지금부터 안 내려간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내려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내려갔을 때 얘가 자리 잡는 곳이 12,000원대, 13,000원대이기 때문에 차라리 매도할까요? 라는 것보단 저는 오히려 12,000원, 13,000원대 비중을 좀 더 늘려서 기다린 거에 대한 보상을 좀 더 많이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려면은 비중이 좀 커져야 되겠죠. 그래서 12,000, 3,000원대에서는 비중을 늘리시고 올라갈 때 2만 원 이상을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. 이거는 좀 더 끌고 가시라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